다이소 USB 허브와 darkFlash PC 케이스를 함께 사용해봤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미니타워 조합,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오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통풍 성능을 갖춘 darkFlash DLM 이십일 RGB MESH 강화유리 블랙 미니타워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RGB 효과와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완벽한 PC 환경을 구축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darkFlash DS 구공공 M RGB 미니타워 PC 케이스, 화이트 색상이 사만 칠천오백 원에 강화유리로 돋보이는 외관과 훌륭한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삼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darkFlash DCM 삼십삼 RGB PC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블랙 색상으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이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darkFlash DQX80 ARGB BTF 화이트 PC 케이스, 뛰어난 성능과 아름다운 ARGB 조명으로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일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darkFlash DS 구공공 ARGB 화이트 케이스로 멋진 피씨를 완성해보세요. 강화유리와 ARGB 엘이디의 조화가 환상적인 비주얼을 선사합니다.